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무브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에 예고했던 내용 때문에 조금이지만 상승이 확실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 시작점이거든요. 다음 일정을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매집 매집해다가 한번 터지게 되는 모습 분명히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를 잡기 위해 정확히 어떤 걸 봐야 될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오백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 투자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정상 삼월 말까지만 진행이 되는 만큼 고민보다는 일단 신청하고 받아가 보시면 좋겠는데, 그럼 이걸 받아서 어디에 써야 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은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 요즘 뉴스 보면 고래 매집하고 있다는 내용들 많이 들려오게 될 겁니다. 이들이 바보도 아니고 기회가 아닌데 자기 돈 써서 매수를 하겠습니까? 뭐라도 따라가 봐야 됩니다. 그러니 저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오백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릴 테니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 최근 이 순서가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public mainnet 오픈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정식 mainnet은 아니다 보니까는 그냥 시작점의 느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요게 끝이냐? 아니죠. 지금 이 airdrop 관련해가지고 무브드랍이라는 이름으로 이벤트 진행하려고 예고를 해놓은 상황이거든요. 내용의 핵심은 이 안에서 개발을 많이 한다든가 활동을 많이 하면은 무브먼트 코인 자체를 이 보상으로서 뿌려주는 요런 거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향후에는 물량 부담 때문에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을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를 받기 위한 움직임이 보여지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호재이기 때문에 향후 하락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당장은 급등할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했을 때 무브드랍은 삼월에 얘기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못해도 예고편이 삼월 안에 나오게 된다. 이 주 안에 급등 한 번은 나오게 될 가능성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무브먼트는 정말 이를 위해서 모든 걸 준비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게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해서 현재 어떤 걸 예고를 해놓은 상황이다. 열한 개의 도시에 방문해서 홍보하겠다라고 삼월 육일 날 발표를 했고요. 첫 번째 싱가포르 일정이 현재 마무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월달 십오일까지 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이 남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용자가 많아지고 무브드랍 이야기가 많아지면 질수록 그에 따라서 무브먼트의 코인 역시 급등할 가능성 높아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호재가 계속 쌓여간다. 앞으로 한 달은 호재 구간이 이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은데, 때마침 어, 야, 이런 일정에 맞춰 매집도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네요. 그럼 현재 위치는 어떻게 봐야 된다? 어, 힘은 계속 쌓이고 있는데 변동이 크게 없는 그러한 구간이다. 그거는 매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언제 터져도 이상할 게 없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힘 모았다가 어느 지점을 돌파해야 본격적으로 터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전 다른 거 볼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를 정말 오랫동안 돌파를 못 해왔어요. 그런데 눈 앞에 있네요. 만약에 여기를 뚫는다면 변곡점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부터 이제 상승이 쭉 하고 시작될 겁니다. 위에서 버티면 홀딩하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은 단타의 개념으로 그냥 정리하시고 또 저점에서 대략 이십일선 정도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매집 한 번 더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먹고 나오고 또 먹고 나오고 이렇게 반복을 해봐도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볼린저 밴드 상단 위로 변동 한 번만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짧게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 다음 게 삼월 안에 나온다니까요. 이 주 정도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괜히 이상한 것들 보지 말고 팩트 기반으로 예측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시면서 여러분들 쭉 밀고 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는데 다 봐놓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무브먼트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요거 정리 끝내놨거든요. 그대로 답장 문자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매수는 물론이거니와 매도 그리고 홀딩하면서 다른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런 거 쭉 보내드리니까 정 헷갈리면 일단 이대로 한번 하면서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앞으로 이 주 정도만 기다리면 변수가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인 만큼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해보게 되면 시간 흘러가기 전에 놓치는 게 아니라 성과를 보다 더 크게 내는데 유리한 환경 직접 몸으로 느끼시게 될 겁니다. 대신에 마지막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이러한 모든 게 만족스럽다면 퀄리티는 확실하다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누르셨을 거고 주변 지인분들에게 여기 좀 잘 하다더라 입소문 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신규 구독자 이벤트로 최대 오백만 원까지 투자 지원을 해드리는 이벤트를 선착순 백 분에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오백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받아서 어디에서 써야 되냐 약간 고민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께 안내해드립니다. 오늘 코인 한번 같이 해보시죠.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높은 성공률로 꾸준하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걸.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 하면 이십오 년 삼월 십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솔레이어 천이백이십 원에 천사백육십오 원까지 이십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솔레이어였냐? 얘는 솔라나 버추얼 머신의 대장이고요. 솔라나의 실망감을 느낀 사람들에 대한 대체제로서 굉장히 많은 성장을 하고 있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시장의 조정이 나왔었죠. 그러면 어, 얘가 가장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기회가 온 거나 마찬가지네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추세가 전환되는 모습 보여주게 되자마자 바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천사백육십오 원 그대로 뚫는 모습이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지만 보여지게 되었고요. 이후 지금 이 순간까지 올라가며 최대 천육백육십 원까지 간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지금 수익률이 상당히 괜찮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요렇게 여기에 대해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 최대 오백만 원까지 투자 지원을 받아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수익까지 만들어내게 된다면 여러분들 어, 여력이 좀 생기게 되었다? 요렇게 몸으로 직접 느끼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요즘 고생 좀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는 여러분들께 다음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게 될 것이고, 이는 향후 여러분들의 미래를 더욱더 좋게 만드는 가능성으로 작용을 하게 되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한번 나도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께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백 또는 오늘의 코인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랑 한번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채널을 키우기 위해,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